자, 오늘은 어, 무엇을 소개할 거냐면, 자, 훈증식 라이트 복원 방식입니다. 어, 기존의 코팅제 라이트 복원 방식도 어, 많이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괜찮긴 하지만 어, 이번에 새롭게, 새롭게 이렇게 구입해서 쓰고 있는 훈증식 라이트 복원 방식은 어, 제가 쓰면서도 정말 어, 신기하더라고요. 어, 더욱이 더 좋은 것은 뭐냐면 어, 복원이 굉장히 깔끔하게 복원이 되고 효과도 오 년 이상 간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아직 오 년까지는 안 써봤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제 써보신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기존의 라이트 복원 방식과 어, 작업 방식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됩니다. 어, 기존의 라이트 복원 방식을 보면 라이트 상태에 따라서 어, 사포를 삼백 방부터 육백 방, 뭐 팔백 방, 또 천 방, 이천 방 사포로 어, 일정하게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죠. 이것은 뭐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에 그 훈증을 쬐어주는 그 방식만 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고르게 이렇게 문질러 줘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죠? 어, 그래야 나중에 표가 나지 않고 훈증기를 사용해서 코팅을 할 때, 어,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자국이. 비눗물과 사포를 이용해서 고루고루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한 번씩 걸레로 이렇게 물도 닦아주시고 관찰하시면서 어, 삼백 방부터 이천 방까지 이, 문질러 주시면 조금 조금씩 완벽하게 문질러만 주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계속. 이제 그 라이트 복원은 대부분 보면 이렇게 문지르는 게, 어, 고루고루 문지르는 게 가장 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음, 사포를 이용해서 고루고루 느긋하게 문질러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같은 경우 비눗물을 지금 사용하는 건데 그 비눗물을 어, 많이 뿌려가면서 사용하시는 게 오히려 어, 훨씬 부드럽게 그 사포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어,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특히 이제 그 두 명이 있으면 한쪽씩 라이트를 한쪽씩 잡고 어, 작업을 하면 뭐 그렇게 한, 한 시간 안에 넉넉하게 잡아서 어, 한 시간 안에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금방 어, 또 효율이 예, 훨씬 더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걸레를 한 번씩 닦아가면서, 어, 어느 부분이 이, 지금 사포질이 잘 되어 있고 또 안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관찰해 가시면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한 그런 이제 라이트 상태에 따라서, 어, 심한 것들은 좀 오래 문질러야 될 경우가 있고, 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 같은 경우는, 어, 한 육백 방부터, 어, 사용하셔가지고, 어, 나중에 훈증을, 어, 쬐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쓰면 괜찮아요. 부드럽게.
어, 겨울철이다 보니까 약간 손이 시렵더라고요. 난로를 틀어놨는데도 조금 시렵더라고요.
마지막.
음, 작업 영상 조금 보겠습니다.
어, 거기 밑에. 말, 말, 어, 밑에.
아니, 켜봐 이제. 세 번 했어. 아, 이거? 이 마지막이야?
어.
자, 이제 훈증을 지금 쬐고 있는 건데요. 음, 보시면, 어, 훈증 같은 경우는 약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면 이게 전기를, 어, 꽂고 사용하는 건데 약 일 분에서 이 분이면 훈증이 끓게 됩니다. 어, 훈증기에다가 액체를 넣고, 어, 작업을 하는 건데, 어, 훈증은 뭐 어렵진 않습니다. 방향만 잘 맞추어서 훈증을 매끄럽게, 예, 깔아놓은 그, 그 라이트에만 쪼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한 번에 다 완벽하게 훈증을 쬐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 어, 두 번에서 세 번까지 훈증을 쬐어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밀하게 하려 하지 마시고 그냥 두세 번 정도, 약 두 번 정도, 어, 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왔다, 이거.
그리고 이 작업은 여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그 훈증기를 방향을 잘 맞추어서, 어, 기존에, 에, 그 사포로 문질러 놓았던 그 부분만, 어, 잘 보고 방향을 잘 맞춰서 훈증을 쬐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이거 잘 안 됐나 보다. 이렇게. 다시.
그리고 이 훈증 라이트 복원 방식이 좋은 것은 뭐냐면 훈증 후, 하는 즉시 이 말라버립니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어, 특별히 따로 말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 주의할 것은 그 훈증을 쬐면서 그 액체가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주의해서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죠. 그리고 혹시나 음, 액체가 흐르게 되면 바로 말라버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사포로 갈아서